이게 뭐예요?
슈퍼스타
슈퍼스타 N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슈퍼스타 N은 제가 심사를 봅니다. 저를 제가 일어나서 되게 흥에 겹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요?
네, 그렇지 않으면은 야이치찜, 야이치찜, <laughs>
야이치찜, 야이치찜.
무슨 찜이에요 그거?
야이치찜.
무슨 찜닭 찜. 잘하는 분들께는 당연히 가산점 있죠. 있습니다. 말 왜 이상해요?
이제 좀 더.
저 누구세요?
네, 라비 감점 오 점이고요.
아, 이런 거구나. 이게 약간 장기자랑이 아닌 본인 어필.
에나 신나라.
시작할까요?
너.
예?
예?
아, 이십오 점.
시작해요. 시작하면 돼요. 빨리 시작하시면 돼요.
아니, 옆에서 옆에서 갑자기 아, 옆에서 갑자기 랩하는 애가 뭐 이렇게 말하더니 깜짝 놀랐어요.
뭐야?
너, 너,
너.
반말이죠.
아, 이거 좋다. 아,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발로 찍었어요.
바로, 어? 지금 발로 찍었어요 지금? 감점 십오 점으로 줄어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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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거!
자, 그러면은
백지영 선배님의 총 맞은 것처럼
여기서 네, 각자 선곡이 굉장히 중요해요.
선곡이 중요해. 선곡이. 어, 방바닥 왜 이렇게 뜨거워요?
어, 보일러 좀 낮춰주세요. 낮춰주세요. <laughs> 살짝 낮춰주시기 바라고요.
신나는 걸 좋아요? 부드러운 게 좋아요?
당연히 신나는 게 좋죠.
어, 그래요?
야, 신나건 부드럽건 생목이면 끝난 거야.
이게 진짜 어려워.
답이 없는 거야.
그럼요. 제가 여기서 흥에 겨워서 리듬을 타야 돼요. 굉장히 의욕적으로 해주길 바랍니다.
오케이.
어, 골라나봐요, 레오 형.
어? 레오 하나요? 레오 하나요? 레오 하나요? 어, 대답을 안 해줘요.
어, 어, 뭐야?
나쁜 남자야. 플러스 오 점.
<laughs> 어, 그런 거 좋았어요?
아, 저 나쁜 남자 좋아하거든요.
뭐야?
마이크! 마이크!
뭐야?
마이크! 오! 땡! 땡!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이거 웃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깡총 깡총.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밤을 추워서 울 테야.
네, 아, 굉장히 상큼한 무대가 이어졌는데요. 몇 점? 구십육 점. 오케이! 가산 구십육 점을 해드려요. 오늘 굉장히 상큼한 무대를 보였어요. 총 백일 점이에요, 레오군. 레오씨, 기분이 어때요?
네.
너 좋아했어?
좋아요.
총 백일 점이에요.
뭐야 그게?
어, 어 혁씨, 어, 혁씨에게 가산 십 점을 드릴게요. 왜냐면 박수가 굉장히 카와이했어요. 굉장히 귀여웠어요. 카와이해. 굉장히 넌 카와이한 것 같아. 넌 혁 카와이야. <laughs> 네.
네, 존경하는 심사위원님, 제가 한번 제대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육일삼입니다.
어, 과연 라비는 어떤 노래로 저를 기쁘게 해주실지. 혹시 썬가드?
아, 좋아. 무지개 무지개 다리 놓고 가고 싶어도 지금은 나와라 물리쳐라 정의는 이긴다. 지구용사
와! 와!
아, 아 아직도 감정이 아,
진짜 이 보일러 좀 낮춰주세요. <laughs> 이 보일, 보일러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얼굴이 새까매질 것 같아요. 보일러 좀 낮춰주시고요. 자, 와, 우리 라비. 어, 네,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지구용사 썬가즈.
썬가드! 저도 거기 항상 삑사리 나거든요. 공감대를 형성해 주셨어요.
아, 이거는 진짜
슈퍼 히어로 이후에 정말 새로운, 그렇죠.
지구용사
아, 이거를 점수로 표현하자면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어, 전 없어요.
네.
<laughs>
그런 줄 알았어요.
자, 우리 라비. 라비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뭐예요?
이백이십 좋아합니다.
어, 저도 그 숫자 참 좋아하는데요. 이백이십 점. 이백이십.
고민하신다.
지금
로버트!
어, 몇 옥타브죠?
오 옥타브입니다.
오 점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최고였어.
뭐야?
칠십오 점. 뭐야?
아, 아, 좋았어요.
알죠? 오케이. 백오 점으로 네, 백칠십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이칠이일!
어, 뭐야?
이칠이일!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오케이. 오, 플러스 십 점으로 마이너스 이십 점으로 까드리면서 네, 오락스.
오케이. 이칠이일.
자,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집중. 오, 느낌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좋아, 느낌 좋아. 어, 좋아, 좋아.
오, 나 이거 진짜 좋아요.
나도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어, 이거, 이거요. 어, 이거, 이거요.
어, 플러스 잘했어, 플러스 잘했어.
하와라! 하와라!
야!
나가 뭐.
와.
희미한 저, 저, 저,
와.
천년사진
춤 뭐야?
나는
와. 와.
아바마마마 아바마마 그리움을 마이 노래 심어놓고
와. 아. 와. 와, 진짜 웃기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와. 와.
네, 우리 켄 씨 그 안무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와. 와. 와.
저 진짜 너무 감동 받았어요.
와, 죽는 줄 알았어요, 저 진짜.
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왜 뭐야 왜 뭐.
저 이 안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 안무 장난 아니에요.
다음, 다음 앨범에 쓰면 안 돼요, 이거.
이거 다음 앨범 사비에 넣어. 오케이. 오케이. 오, 켄 씨.
아.
와, 저를 오늘 하루 중에 가장 큰 웃음을 주셨어요.
와.
오백 점 만점에 이백 점 플러스 드립니다.
자, 혁군 골랐나요?
와!
와, 뭐야?
오백 점 만점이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총 백팔십 점으로
오.
이런 걸 노려주는구나.
켄이 일 위예요.
와, 진짜 웃겼다, 근데.
레오가 백일 점. 어, 저 진짜 빵 터졌어요. <laughs> 진짜 어디서 어떤 춤을 배워가지고 정말.
최강 매력이다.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우리 혁이는 굉장히 카와이함으로 승부를 보면은 좋은 점수를 따낼 수 있을 거라 제가 생각이 돼요.
아, 귀여운 게
어, 그거
전 제 주관대로 하겠습니다.
주관대요. 어, 자신감.
오육칠삼이요.
오육칠삼.
오육칠삼.
오, 번호가 좋아요.
오육칠삼입니다. 오육칠삼.
오육칠삼.
어?
와, 오랜만에 부르는데. 찾아라 비밀의 열쇠 위로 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디지털 세상 펼쳐라 마음속 날개 이대로 멈출 순 없어.
세상. 어, 아니야, 아니야. 날개 없어?
빛나는 희망을 들고 어둠 뚫고 나가자. 어쩌다 어둠 속에 갇힐지라도 어쩌다 파도 속에 갇힐지라도 생각한 대로 이루고 싶어.
높아 높아 높아.
이 지구 친구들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의 것.
이런 모습이 있을 줄 저는 저 지금 목이
아.
어땠나요?
쉬었어요. 제 취향을 그대로 저격하셨어요.
정말 보컬적으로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보컬적으로 음정 음정 하나도 맞지 않았어요.
네.
아, 감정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희 심금을 울리고 제가 일어날 수 있는 이, 이, 이 정말 뭐랄까요? 이걸 뭐라 표현하죠? 마이너스 오 점. 바로 마이너스 공기반.
공기 반 소리 반이에요. 그쵸?
그쵸? 플러스 오 점.
아.
네, 우리 혁군에게는 이때까지 준 가장 후한 점수인 몇 번이었죠?
오육칠삼이요.
오천육백칠십삼 점.
오백 점 만점인데. 어, 굉장하다.
디지몬 저 참 좋아하는데요.
굉장하다.
제가 몽땅 먹어보겠습니다.
어, 디지몬을요? 굉장하네요.
제가 디지몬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국민송 골랐습니다.
국민송 어떤 노래인지 굉장히 궁금.
아,
홍빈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를 과연 일으킬 수 있는 노래인가?
네, 일이일삼일.
저 쉽게 저 쉽게 일어나지 않거든요.
네, 모두가 부를 수 있습니다. 혼성 노래예요.
홍성 노래? 홍성 노래? 아니 이 노래를 선택해주려.
이겁니다, 이겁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또 들어가 있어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면 이렇게. 아, 높구나.
완전 오빠.
어떻게 기다려. 이야이야이야이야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어, 왜 이렇게 높냐 이거.
어! 아, 음정 다 무시하고 있어요.
육십억 지구에서 날 만나.
막이야.
보일러 언제 낮춰주시나요?
아, 그러게요. 어, 발이 뜨거워서 춤이 저절로.
껐어요. 굉장히 오늘 이 노래는 저를 창문을 열게 만들었어요.
아, 네.
아, 우리 홍빈이 아, 굉장히 저 진짜 정말 절대 일어나지 잘, 잘 일어나지 않아요. 홍빈 군 무슨 숫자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사천팔백 좋아합니다.
어, 사천팔백 점. 오케이, 사천팔백 점 드립니다.
오! 아유, 백칠십 편네.
사천팔백이십 점.
마지막 도전입니다.
오사일사.
나는 나는 잘했어.
자라서 가수가 될 오사일사.
아니 이 노래
형, 오사일사 이런 노래 마지막 함께 즐깁시다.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돼 이 사람이 되지? 나라 사랑 가르치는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될 거래.
나는 나는 자라서
어, 장난 아니다.
여유 넘친다.
우리나라 빛나는
와,
와.
아, 대단하네요. 어, 몇 점 나왔어요?
백 점 나왔어요?
와.
켄 플러스 오천 점! 예!
예!
아.
진짜 웃긴다 근데.
아, 뭐냐면은 제가 이 노래 정말 좋아해요. 제가 어릴 때 제 꿈은 돈이었어요. <laughs> 제가 유치원 때 나는 나는 자라서 돈이 될 거야 라는 노래 불렀었어요. 그래서 아, 굉장히 추억이 아, 정말 핫하네요.
와.
이 분위기 정말 핫해서 켄 씨에게는 플러스 오천 점을 드리겠고요.
아, 오천.
자, 이렇게 점수가 나왔습니다. 점수 불러드릴게요. 점수를 불러드리자면 켄 사천백 점,
오.
콩 사천팔백이십 점, 라비 백칠십오 점, 레오 백일 점, 혁이 오천육백칠십삼 점.
꼴등이야. 아, 뭐야, 나 꼴등이야?
아니에요. 꼴등, 꼴등은 레오예요.